여기 당신만 알고 있는 비밀이 있습니다. 이 비밀을 밝히면 한 사람의 평생의 억울함이 풀립니다. 그 대신 우리 동네 모두의 평화가 깨지게 됩니다. 당신은 이 진실을 밝히겠습니까? 숨기겠습니까? 연금술사들의 마을 마가티아. 이곳은 제뉴미스트와 알카드노 두 세력의 기싸움이 심한 마을입니다. 생명연금술을 순수하게 생명 자체로서만 연구해야 한다는 제뉴미스트. 하지만 잊지 말게. 그것은 자연의 법칙을 거스르지 않는 한도 안에서만 이루어져야 한다네. 알카드노처럼 그 법칙을 거스르려 해서는 안 돼. 그리고 생명연금에 기계공학을 더해 앞선 기술력을 추구하는 알카드노. 더 이상 순수 연금술만 추구해서는 아무것도 이룰 수 없어. 생명윤리를 강조하는 제뉴미스트와 생명의 기계를 결합하는 알카드노의 연구는 뿌리부터 다를 수밖에 없었죠. 이 고래 싸움 사이에서 등이 터지기는커녕 오히려 이 싸움을 잘 이용해 먹어서 돈을 벌고 있던 남자, 브로커 한. 그는 모험가에게도 마을에 각종 정보를 주겠다는 명목으로 돈을 뜯어내죠. 장담하건대 마가티아에서 활동하고 싶다면 다시 찾아올 수밖에 없을걸? 그렇게 브로커 한에게 돈을 준 모험가는 그의 정보를 얻어 알카드노와 제뉴미스트 두 곳에 모두 가입하게 됩니다. 두 세력의 연금술사들은 신입 연금술사를 이용해 상대 쪽을 골탕 먹이는 짓을 시키기도 하고, <laughs> 알카드노 녀석들 당하는 꼴 좀 보고 싶어. 자신의 실험에 필요한 재료를 구해오는 일을 부탁하기도 하죠. 그 녀석들이 뭐라고 하든 상관없으니 제뉴미스트 협회 지하 연구실로 가서 마음대로 가져오라고. 그러다가 서로 죽일 듯이 싸우는 두 연금술학파가 유독 실종된 연금술사가 일으킨 그 사건 하나만큼은 아주 입이라도 맞춘 듯 숨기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에 대해서는 너무 깊이 알려 하지 마. 특히 제뉴미스트 학회장 카스는 이렇게까지 말합니다. 그 사건에 대해 궁금한 것이 많겠지만 이제 손을 떼주게. 그 사건은 연금술사들의 어둠과 관련되어 있으니 자네가 감당할 만한 것이 아니야. 그렇지만 모험가는 자격을 검증하는 두 학회장의 시험에 무사히 통과하고 자신의 강함을 증명하게 되죠. 그제서야 두 학회장은 실종된 연금술사 드랭에 대해 조사할 기회를 줍니다. 제뉴미스트 학회장 카스는 모험가를 드랭의 집으로 보내 수색을 맡기고, 알카드노 학회장 매드는 드랭을 목격한 제3자 브로커 한에게 정보를 얻으라 하죠. 드랭의 집을 뒤지던 모험가는 벽을 조사하던 중 수상한 문구를 발견하게 되고, 그것은 펜던트의 형태로 완성되었다.
이를 제뉴미스트 학회장 카슨에게 보고했지만 벽에 쓰여있던 펜던트라는 단어에 무슨 특별한 의미가 있는 건가요? 아니, 아무것도 아닐세. 이렇게 급히 얼버무리고 누가 봐도 뭔가 숨기는 게 있는 눈치로 대화를 끊어버리죠. 이렇게 추가 정보 탐색이 중단되나 싶었는데 관계자의 출입금지라는 맵에 사는 어떤 유령이 때마침 말을 걸어오고 주변의 무서운 유령들을 물리쳐달라는 부탁을 받죠. 아니 근데 지도 똑같이 생긴 유령 아닌? 어쨌든 사이티를 물리쳐주자 전에 있던 연금술사보다 훨씬 좋다면서 드랭에 대한 힌트를 주죠. 굉장한 열정으로 연구에만 몰두하는 모습이 왠지 무서워서 말을 걸 수가 없었지. 무슨 생명연금을 그렇게 험악하게 연구하는지. 그 연금술사의 이름이 무엇인지 묻자 아, 그의 이름을 알기는 했는데 그 시기... 에이, 모르겠다. 그냥 자네가 직접 보게. 라면서 과거의 기억 속 어떤 공간으로 냅다 보내버리죠. 기억 속 공간에 들어간 모험가는 드랭을 마주치고 드랭이 무엇을 연구했는지를 듣게 됩니다. 어쩔 수 없지요. 이 연구를 마치기 전까지 그녀의 얼굴을 보지 않겠다고 결심했으니까요. 연구만 마치면 영원히 필리아의 얼굴을 볼 수 있을 겁니다. 대체 무슨 연구를 하는 건지 아내랑도 떨어져서 지낸다는 드랭. 그러고 보니 펜던트를 아직도 그녀에게 선물하지 못했군요. 그녀에게 들킬까봐 액자 뒤에 숨겨놓기까지 했었는데. 오, 아까 드랭의 집을 뒤지다가 펜던트 얘기가 나왔죠? 펜던트의 위치를 들었으니 바로 가져다가 필리아에게 전해줍니다. 그리고 그녀에게서 남편의 마지막 기억을 듣게 되죠. 드랭의 연구가 무엇이었는지 잘은 몰라요. 협회장들은 드랭의 집을 은밀히 조사하고 약속이라도 한 것처럼 입을 꾹 다물었죠. 아무런 말도 해주지 않으니 마을의 다른 연금술사들은 드랭에 대해 점점 더 큰 오해를 하고 있어요. 심지어는 드랭이 검은 마법사처럼 되길 원한다는 소문까지 있어요. 하지만 그럴 리 없어요. 드랭은 조용하고 온화한 사람이에요. 그는 생명연금을 통해 더 많은 사람을 돕길 원하던 그런 사람이었어요. 그런 그가 잘못된 연구를 했을 리가 없다고 생각해요. 그 진실이 무언지는 몰라요. 다만 그것은 마가티아 전체의 존립과 관련이 있는 것이라 짐작되어요. 설령 드랭이 진짜 죄를 저질렀다 하더라도 그렇다 해도 상관없어요. 차라리 진실을 알고 싶어요. 그러면서 드랭의 숨겨진 비밀 공간인 지하 서재로 갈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죠. 하지만 혹시 모르니 그곳도 한번 살펴봐 주세요. 파이프를 잘 조작한 후 암호를 맞히시면 들어갈 수 있어요.
그렇게 드랭의 집에서 파이프를 조작하고 필리아는 내 사랑이라고 암호까지 입력한 모험가는 드랭의 비밀책을 줍게 되고, 책을 구성하고 있는 종이 중앙에 동그란 구멍이 있다. 동그랗고 납작한 물건을 넣으면 딱 맞을 것 같아 보이는데, 당연히 이 물건은 필리아에게 가져다준 펜던트겠죠. 필리아에게 다시 펜던트를 받아서 책을 펼쳐보니 드랭의 작은 노트가 들어있었습니다. 드랭의 노트에는 눈물 없이는 들을 수 없는 그의 애달픈 사랑 이야기가 적혀 있었죠. 요정을 사랑하게 된 것은 실수일지도 모른다. 요즘에는 그런 생각을 자주 한다. 필리아가 싫어진 건 아니다. 아니, 오히려 전보다 더 사랑하고 있다. 그것이 문제다. 필리아를 사랑하면 할수록 그녀와의 이별이 두려워진다. 당장은 아니겠지만 내가 인간인 이상 영원에 가까운 시간을 사는 그녀와 언젠가는 헤어지고 말 것이다. 몇십 년도 더 남은 일을 미리부터 두려워한다면 우습겠지만 두렵다. 필리아와 헤어질 것이. 필리아가 아이를 가졌다. 어떤 아이일지 벌써부터 궁금하다. 필리아를 닮는다면 틀림없이 예쁜 아이일 테지. 필리아는 요정과 인간 사이에서 아이가 태어나는 일은 드물다며 분명 여신의 축복일 거라고 말했지만 불안해지는 건 왜일까? 요정의 피가 섞인 아이라면 분명 그 아이도 무척 오래 살 텐데. 필리아와 아이만 남겨둔다는 생각만 하면 소름이 끼쳐온다. 마음 약한 필리아가 과연 혼자 아이를 키울 수 있을까? 미칠 것 같다. 새로운 연구를 시작했다. 수명을 늘리는 연구이다. 마법사들 중에서는 성공한 자들이 있다고는 하지만 연금술사 중에서 성공했다는 사람은 아직 단 한 명도 없었다. 연금술은 마법과 달리 같은 가치의 대가를 지불하지 않고는 아무것도 얻을 수 없는 학문. 무엇을 지불하면 더 긴 수명을 얻을 수 있을까? 모르겠다. 다만 알카드노의 힘을 믿어볼 뿐. 어떻게 해야 수명을 늘릴 수 있을지 알 수 없어서 다양한 각도에서 시도해보기로 했다. 러셀론과 시작한 약을 통한 연구도 흥미롭지만 더 가능성이 있는 것은 가장 신뢰하는 친구의 의견 같다. 세상을 떠도는 떠돌이 연금술사이기 때문일까? 친구의 의견은 신선한 충격을 주었다. 육체 전체를 기계로 바꾼다니. 지금까지 생각해본 적 없는 새로운 발상이다. 역시 그는 정말 믿음직한 친구이다.
연구가 잘 되지 않는다. 어떤 실험도 실패로 돌아갈 뿐이다. 육체를 모두 기계로 바꿔버리면 가능할 거라 생각했는데 이론은 완벽하다. 하지만 실험 결과는 모두 실패이다. 모든 부분이 기계로 바뀐 생물은 자아를 잃고 움직이지 않게 된다. 그런 꼴이 되어버린다면 긴 수명을 얻어도 아무런 소용도 없다. 필리아의 얼굴을 보고 필리아의 목소리를 듣고 필리아와 대화할 수 있는 새로운 육체를 만드는 것. 과연 가능할까? 미칠 것 같다. 어떻게 해도 이 연구는 성공할 수 없을 것 같다. 필리아의 배가 불러오고 있다. 점점 초조해진다. 정말 미쳐버릴 것 같다. 아이가 태어났다. 반짝이는 금발과 하얀 얼굴. 정말 필리아를 많이 닮았다. 조그만 날개는 아직 물기도 마르지 않았다. 아이라는 것이 이렇게 사랑스러운 생물인지 지금까지 미처 모르고 있었다. 필리아와 상의한 끝에 아이의 이름을 킨이라 짓기로 했다. 아이에게 무척 어울리는 이름을 찾았다고 필리아가 무척 기뻐했다. 이 아이를 위해서라도 더 긴 수명을 얻어야만 하는데 실험은 아직도 진척되지 않고 있다. 그 뒤로 10장 넘는 페이지에는 아무것도 적혀있지 않았죠. 우선 모험가는 이 노트에서 언급된 떠돌이 연금술사에게 노트를 가져다 주기로 합니다. 그는 노트의 뒷부분에서 연금술로 뭔가 가려진 흔적을 발견하고 연금술협회 3대 협회장이었던 알케스터를 소개해주죠. 연금술로 비밀을 푸는 약을 만들 수는 있지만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린다며 알케스터는 일종의 편법을 제시합니다. 호문스큘러의 피에는 진실을 밝히는 놀라운 힘이 감춰져 있지만 다소 거친 방법인 게 문제지. 라며 알케스터는 호문스큘러의 피를 냅다 노트 위에 부어버리고 책의 진실이 드러나자 알케스터는 놀라운 이야기를 꺼냅니다. 이 노트에 쓰여있는 건 마가티아의 탄생에 얽힌 이야기라네. 협회장들은 마음에 들어하지 않겠지만 자, 자네가 가져온 노트를 받게. 곧 거대한 진실을 맞이할 모험가에게 알케스터는 모든 진실을 알게 되거든 다시 이곳을 찾아와 주게. 이라는 말을 하며 노트를 건네줍니다. 아이를 위해서라도 더 긴 수명을 얻어야만 하는데 실험은 진척되지 않고 있다는 문구 뒤에 숨겨진 글의 내용은 이랬습니다.
지하 연구소를 다니다 이상한 통로를 발견했다. 오래전에 사용되던 통로 같은데 제뉴미스트와 알카드노를 연결하는 통로가 있을 줄이야. 흥미로운 것은 통로 안에 길이 또 있다는 것이다. 깊은 지하로 이어진 통로 같은데 마가티아에 이런 장소가 있는 줄은 몰랐는걸? 어딘지 비밀스러워서 함부로 발설하면 안 되는 곳 같다. 연구에 바쁘지만 않다면 당장 안을 탐색해볼 텐데. 알려지지 않은 지하 통로를 탐색해보았다. 정말 끝도 없이 깊은 통로였다. 한참을 아래로 아래로 내려가자 발견한 것은 이상한 동굴. 누군가가 실험을 하던 장소 같다. 마가티아 밑에 이런 곳이 있을 줄이야. 누구도 상상하지 못했을 것이다. 협회장님이라면 알고 계실까? 지저분하게 어질러져 있던 동굴을 치우다 보니 오래된 자료들이 많이 보인다. 어쩌면 이 안에서 좋은 자료를 찾을 수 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든다. 놀라운 사실, 아니 무서운 사실을 알게 되었다. 알려지지 않은 지하 통로 끝에 도착한 실험실은 검은 마법사가 연구를 하던 그곳이다. 맙소사, 그 사악한 자의 연구실이 아직까지 남아있다니. 하지만 경악도 잠시. 몇백 년이라는 시간 동안 오시리아 대륙을 지배한 그라면 수명을 늘리는 방법을 알지도 모른다. 검은 마법사의 자료를 연구하기 시작했다. 이러면 안 되는 줄 알지만 어떻게든 수명을 늘릴 수만 있다면. 검은 마법사가 남긴 기록들, 너무도 오래전의 실험 자료가 분명한데도 어쩐지 익숙하다. 기분 탓일까? 연구하기 쉬워서 편하긴 하지만 아무래도 기분이 개운치 않다. 분명 몇백 년 전의 자료인데도 불구하고 뭔가 어디선가 본 듯한 느낌이 든다는 드랭. 마가티아의 연금술과 검은 마법사의 연금술, 비슷한 곳이 너무도 많다. 훨씬 더 세분화되고 전문화된 것이 마가티아의 연금술이긴 하지만 기초는 검은 마법사의 연금술과 똑같다. 마치 검은 마법사의 연금술을 기본으로 연구한 것이 마가티아의 연금술같이 느껴질 정도로 착각이었으면 좋겠다. 그런 사악한 자와 마가티아의 연금술을 관련짓고 싶지 않다.
더 이상 부정할 수 없다. 마가티아의 연금술은 검은 마법사의 연금술을 기초로 하고 있다. 제뉴미스트와 알카드노 어느 쪽도 마찬가지이다. 아니, 마가티아가 세워진 기반 자체가 검은 마법사의 힘이다. 오아시스 한 개 없는 척박한 사막에 이 정도의 마을이 세워진 것은 검은 마법사의 공이라 할 수 있는 것이다. <laughs> 사악한 검은 마법사. 그 연구의 정수 속에 살아가는 마가티아라니. 이게 마가티아의 진실인가? 결국 드랭은 빨간 약을 먹어버리고 만 것이죠. 검은 마법사의 연구를 통해 수명을 늘리려 한다는 사실이 대륙에 알려지면 어떻게 될까? 상상해보았다. 대륙의 모든 사람들에게 비난받을 것이다. 제뉴미스트의 연금술사들은 물론이고 알카드노의 협회장이신 매드님도, 후배인 러셀론도, 친구인 떠돌이 연금술사도 욕할 것이다. 하지만 그렇더라도 연구에 성공만 한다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드랭은 연구를 멈추지 않습니다. 그것으로 노트는 끝나 있었죠. 알케스터는 드랭의 실험 이후 마가티아에도 부작용이 있었을 것이라며 드랭이 강행한 실험으로 파괴된 마법진을 복구해달라고 부탁합니다. 검은 마법사의 마법진을 복구하는 데 성공한 모험가는 연금술사의 원로로서 오래도록 고민 끝에 털어놓는 알케스터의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용기 없는 자의 변명. 하지만 그렇다 해도 이야기를 들어주겠나? 어렵게 말을 꺼낸 알케스터. 마가티아의 모든 연금술 연구는 검은 마법사의 연구를 기반으로 하고 있네. 연금술과 마가티아 모두 그 부정한 토대 위에 세워진 성취일세. 만약 이 사실이 알려진다면 어찌 되겠는가? 연금술사의 마을로 작지만 오시리아 대륙 전반에 영향을 끼치던 마가티아의 명예는 땅에 떨어지게 된다네. 그래서 마가티아의 협회장들은 그 사실을 숨기기 위해 애써왔지. 하지만 더 이상 이 일을 숨겨야 할지 모르겠다네. 드랭이라는 이 젊은 연금술사를 보게 아무것도 모른 채 연구만 하던 젊고 유망한 연금술사가 진실에 가까워졌다는 이유만으로 죄인이 되어버린 이 모습을 보게 그를 위해서라도 진실은 밝혀져야 할지도.
알케스터는 이렇게 밝혀진 진실과 함께 무거운 짐을 모험가에게 던져주고 떠나버립니다. 그 어느 편에도 속하지 않은 자네에게 판단을 맡기겠네. 잔인한 진실을 밝히는가, 아니면 평화를 위해 거짓을 유지하든가, 어느 쪽을 택하든 상관없네. 이 노트를 누구에게 전해줄 것인가? 알카드노 협회장 매드? 제뉴미스트 협회장 카슨? 아니면 잔인한 진실을 알고 싶어하는 필리아? 선택의 결말은 잠시 후에 살펴보고 관계자의 출입금지에서 다시 부르는 파웬과 먼저 이야기를 나눠보죠. 전에 자네가 물어봤던 것에 대해 알아냈거든. 그 외에 있잖은가. 그 성격 어두운 연금술사의 사념 말이야. 연구실에 함부로 들어오시면 안 됩니다. 하지만 지금은 기분이 좋으니 아무래도 상관없다는 생각부터 드네요. <laughs> 더 이상 연구에 진척이 없습니다. 원래의 기억을 다 갖춘 채로 인간의 육체를 기계로 바꾸는 것은 불가능하다는 걸 알게 되었거든요. 하지만 대신 더 좋은 걸 만들었답니다. 몸을 기계로 바꿔 오래 사는 것은 포기한 드랭. 한결 가벼워 보이는 말투로 좋은 걸 만들었다고 자랑하는데요. 그건 다름 아닌 딸인 키니를 위한 약이지요. 키니는 선천적으로 몸이 약하답니다. 요정과 인간의 혼혈이기에 어쩔 수 없는 일이라더군요. 그래서 그 애를 위해 약을 개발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인간과 요정의 혼혈로 태어나 선천적으로 몸이 약한 자신의 딸 키니를 위한 약이었습니다. 그런데 약을 만들었다던 드랭이 실종되어 버렸으니 기억 밖으로 나온다 해도 키니를 위한 약은 찾을 수가 없던 상황이었죠. 그때 마침 알카드노의 매드가 뭔가를 알려줍니다. 키니의 약? 그렇단 말이지. 자네가 봤다던 그 드랭의 사념이 진짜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지만 그게 진짜라 하더라도 드랭의 실험실에서 약 같은 것은 발견되지 않았다네. 다만 어쩌면 그 약에 대해 휴머노이드 A가 알고 있을지도 모르겠군. 그에게 한번 가보는 것이 어떻겠나. 뜬금없이 마을에 서 있는 로봇 인형 휴머노이드 A가 알고 있을지 모른다며 그에게 가보라는 매드. 그리고 그 뒤에 폭탄 발언을 덧붙이죠. 만약 휴머노이드 A가 가지고 있는 게 그것이 맞다면 그는 아무것도 기억하지 못하는 기계 인형이 아니라. 당장 휴머노이드에게 달려간 모험가는 그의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처음에 눈을 떴을 때부터 가지고 있던 약입니다. 왠지 손에서 놓을 수 없어서 그대로 가지고 있었습니다. 아주 중요한 물건이라는 생각이 들어서요. 네, 또 하나의 진실이 우리 앞에 다가온 것 같습니다. 그럼 일단 약을 가지고 알카드노 협회 매드님께 가서 성분을 분석해주세요. 그의 약을 받아든 모험가는 매드에게 달려가 마지막 진실을 듣게 됩니다.
그렇군. 과연 그래. 이 약은 키니를 위한 약이 확실하네. 아마도 이 약을 먹으면 키니의 병이 완전히 사라질 거야. 드랭이 약을 완성한 후 어떤 표정을 지었을지 상상이 가는군. 불쌍한 사람 같으니. 드랭의 실험이 실패한 후 폭발한 드랭의 실험실에서 처음으로 발견된 건 다름 아닌 휴머노이드 A였네. 언제 만들어졌는지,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누가 만들었는지도 알 수 없는 기계 인형. 그는 아무것도 기억하지 못하고 있었지. 하지만 그런 그가 절대 손에서 놓지 않은 것이 하나 있다네. 바로 이 약이지. 어디에 쓰는 약인지 알 수 없어서 그에게 맡겨놓았었는데 키니를 위한 약이었군. 바로 키니를 위한 약이었어. 자네가 이 약을 키니에게 전해주지 않겠나? 그렇습니다. 언제 나타났는지 어떻게 만들어졌는지도 알 수 없었던 정체불명의 로봇 인형 휴머노이드 A. 그는 바로 요정의 옆에서 함께 영원한 삶을 꿈꾸던 남편이자 아빠 드랭이었던 것입니다. 영원한 수명을 얻는 것이 드랭의 목적이었다면 그 실험은 성공한 것일지도 모르겠군. 비록 기억은 잃었을지언정. 매드의 이 말을 뒤로하고 모험가는 키니에게 약을 가져다 줍니다. 이 모든 진실을 알지 못하는 키니는 그저 해맑죠.
열심히 연구해서 언젠가는 휴머노이드 A를 인간으로 만들어줄 거예요.
여기 당신만 알고 있는 비밀이 있습니다. 이 비밀을 밝히면 연금술사 드랭의 평생의 억울함이 풀립니다. 그 대신 마가티아 연금술사 모두의 평화가 깨지게 됩니다. 당신은 이 진실을 밝히겠습니까? 숨기겠습니까? 드랭의 노트는 3명 중 한 사람에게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연금술 협회장 매드 또는 카슨에게 가져다 주거나 아니면 드랭의 아내 필리아에게 가져다 주거나. 매드에게 노트를 가져다 주면 노트를 숨겨 진실을 덮어버리고 그 책을 숨김으로써 진실을 가리세.
그러면서도 끔찍한 죄책감은 숨기지 않고 드러내죠. 누군가가 드랭의 무죄를 밝혀주길 바랐지. 하지만 정작 그런 사람이 생기자 다시 진실을 감춰버리게 되는군. 정말 어리석은 모습이 아닌가. 이 무거운 양심의 가책을 어찌해야 할지. 한편 이 노트를 카슨에게 갖다주면 카슨은 연금술사들의 평화만 걱정하기 바쁩니다. 그들은 진실을 감당하지 못할 걸세. 훌륭한 연금술사들이 수없이 자멸할 것이네. 그리고 마가티아 역시 갈갈이 찢겨지겠지. 드랭 한 명의 실험으로 인해 그 모든 것을 감당하는 것이 옳다고 생각하는가? 카슨은 일말의 죄책감도 없이 모든 진실이 담긴 노트를 파기해버립니다. 자, 어서 드랭의 노트를 건네주게. 이걸로 모두 있는 걸세. 드랭에 관한 것도 마가티아에 관한 것도. 매드 또는 드랭에게 노트를 가져다 준 후에는 퀘스트 완료창에 이런 문구가 나오게 되죠. 이로써 당신은 알카드노를, 제뉴미스트를 비난할 권리가 없어졌다. 당신은 이제 그들과 공범이다. 반면 필리아에게 노트를 가져다 주면 모든 진실이 밝혀지는 true ending이 되는 거죠. 어떤 내용이 있을지 모르겠어요. 드랭이 진짜 죄인일까봐 두렵기도 하고, 그렇더라도 어떻게든 옹호하고 싶다는 마음도 들고, 하지만 진실이 무엇이든 당당하게 맞서겠어요. 마가티아의 비밀 스토리 퀘스트 어땠나요? 저는 이걸 편집하면서도 키니의 대사를 듣고 나서 후유증이 여러 번 와서 되게 힘들었던 기억이 나네요. 열심히 연구해서 언젠가는 로봇이 된 아빠를 인간으로 만들어주겠다. 그런데 다시 로봇이 아닌 인간이 된다면 드랭은 과연 기뻐할까요? 아내와 딸을 두고 먼저 죽어야 하는 짧은 인간의 삶, 아니면 아내와 딸처럼 오래 살 수 있지만 가족을 전혀 기억하지 못하는 긴 로봇의 삶. 정말 선택하기 쉽지 않을 것 같아요. 마가티아 스토리는 검은 마법사가 처음 등장한 스토리이자 메이플의 세계관이 검은 마법사 중심으로 흘러갈 것을 예고한 명작 중의 명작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메이플을 하면서 스토리는 잘 모르는 사람도 마가티아 스토리 정도는 게임 내에서든 유튜브에서든 한 번씩 접해본 사람들이 많아요.
협회장들의 뚜렷한 캐릭터, 스토리의 서사와 개연성, 그리고 가족에 대한 사랑이라는 애틋한 감정선까지 이 스토리는 영상이 길어지더라도 제가 꼭 소개하고 싶었어요. 나중에 게임하시면서 시간이 된다면 꼭 한번 직접 플레이 해보시는 것도 권해드리고 싶네요. 다음에는 연금술사 드랭처럼 영원이라는 허상을 쫓은 한 남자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안녕.